반갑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예쁘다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영광이에요. 반가 반가. 갑자기 주작 같단 느낌이. 이렇게 제가 청순한 방송을 하다가 갑자기 속방으로 왔으니까 주작이면 주작이죠. <laughs> 갑자기 컨셉을 바꿨으니까. 그래서 요 영상은 한 30분 정도만 찍을게요. 어차피 제가 이미 5시간을 방송을 한 터라 더 방송하면 뒤로 가면 막 다크서클도 더 내려오고 졸릴까봐 사실 지금도 조금 졸리기 시작하거든요. 네. 방송하다가 30분만 더 하고 그대들 잠드시면은 저는 들어갈게요. 요즘 독화술, 독순술 배워서 소리 안 들려도 입모양 보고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laughs> 우결 좀 한 번만 찍어주세요. 왜 찍어요, 그거를? 욕인가? 욕하지 마세요. 바보들 왜 못 들었어? 욕 안 했어요. <laughs> 아니, 고백은 안 돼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아무리 속방이어도 할 말은 합니다. 주무세요, 그대들. 이 유튜브 영상에 우리 시간을 말을 할 수가 없네요. 그쵸? 지금 현재 시간을 얘기하면 아니 이분들은 몇 시까지 논 거야 하실 거라서 말은 하지 않을게요.
네, 말하지 말자니까는 6월 6일 오전 6시 3분 전 고맙습니다. 그래요. 참 말 잘 들으세요, 그대들. 어쩜 이렇게 정확한지 몰라. 라뮤님 오늘은 쉬세요? 아니요, 저 오늘 오전 수업은 없긴 한데요. 다른 수업들이 있고 바빠서 다음 주까진 쭉 바쁠 예정입니다. 그러네요. 666이네요, 지금. 6월 6일 6시. 진짜 무서운 시간이다. 클럽 폐장하고 재가 되어서 집에 가는 시간. 6시에 폐장하는군요. 클럽을. 그렇게까지 놀아본 적이 없어서 몰랐네. 말로만 듣던 일과 결혼하신 분이시군요. 공휴일이 의미가 없군요. 어휴, 진짜 힘드시겠네. 일복이 많긴 하는데요. 일과 결혼할 정도는 아닙니다. 네, 그 정도로 일을 사랑하진 않고요. 일과 함께 아이를 낳고 싶지도 않아요. 네, 그렇진 않아요. 그거야말로 그대들이 알려주신 그거 아니에요. 자나쾌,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막 일과 결혼하고 일과 나와 결혼해서 만들어진 열매가 있어. 그거를 자식 생각하듯이 막 끔찍이 여겨. 그게 진짜 제대로 자나쾌네. 아이고, 안 돼, 안 돼. 그리고 저는 원래 공휴일이 더 바빠요. 이런 사교육 쪽이잖아요. 저는 완전히 사교육이기 때문에 사교육을 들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주말이나 공휴일을 이용해서 더 들으려고 하셔서 저는 주말이랑 공휴일 더 바쁜 것 같네요. 늘. 근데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 보임. 네, 제가 잘 놀 줄을 몰라요. 제가 술, 담배도 안 하고 마약도 안 하고 클럽 나이트도 안 다니고 이게 어떤 굉장히 액티브한 그런 활동들을 즐겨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논다는 거 자체는 그냥 방송하는 거, 음악 듣는 거, 음악하는 거, 그 정도의 취미생활만 가지고 있어도 저는 충분하거든요. 졸려요. 목소리 들으니까 주무시라고 하는 겁니다. 잘 자요. 안 바쁘실 때가 있긴 하신가? 명절에? 친척집 안 가면 더 한가하고요. 명절. 그쵸. 대학교 다닐 때까지도, 그러니까 학기 중에도 엄청 바빴지만은 방학 때도 아르바이트 시간들 쭉쭉 풀타임으로 늘려서 늘 바빴던 것 같은데, 이 와중에 우리 리주왕님께서 6월 6일 6시라고 666 마성의 매력 큐 고마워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고맙습니다. 새벽 6시에 속방을 하고 있는 이런 미친 짓거리를 그대들은 이렇게 품어주시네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몇 살이세요? 일단 대학교는 졸업했습니다. 그냥 대학교 졸업하게 생겼죠? 몇 살일까요? 시간을 풍선으로 때려박아 버리시네. 그러니까요. 우리 방분들 진짜 장난 아니죠? 27살 정도로 보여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전혀요. 제 학생처럼 보여요. 아휴, 고맙습니다. 비슷해요. 그냥 그 언저리에 있어요. 그거보단 조금 많지만 <laughs> 갑자기 나이가 비공개가 됐어. 지금 공개하고 싶지 않네요. 지금은 6월 6일 6시니까요. <laughs> 조금 언저리, 비스무리. 아, 그러고 보면 참 한국말에 예쁜 단어 많죠. 언저리, 비스무리, 조금. 이거 조금이야 조금을 강조한 말이지만 표준어는 아니지만 굉장히 귀엽고 좋은 표현들 많은 것 같아요.
비스무리, 언저리, 조금 살짝, 살짝 차이가 있는 그런 거. 우와, 우리 매니저가 매니저 채팅에다가 이런 건 그냥 채팅창에 써도 되는데 왜 그랬을까요? 아이린 닮음 오늘. 그건 네 눈이 이상한 그런 것 같아. 아이린 플러스 서현진 같아요. 미인 활명수. 저런 건 겁나 잘 읽어. 고맙습니다. 이런 건 채팅창에 써주세요, 매니저님들. 세상에나. <laughs> 왠지 트로피카나를 좋아하는 아이 같은데요. 제가 비록 톡톡 쏘는 상큼함이 아직 있긴 합니다만 저는 탄산음료 안 좋아해요. 특히 트로피카나 안 좋아합니다. 끝은 안 읽으시네요. 술 드셨다는. 술을 먹고 내가 아이린과 서현진처럼 보인다면 앞으로 술독에 빠져 사시면 됩니다. 명분이 생긴 거예요. 좋죠? 술 먹고 싶은 이유를 내가 딱 정해준 거잖아. 라뮤를 아이린과 서현진 닮아 보이기 위해서. 아까 어떤 분한테도 말씀드렸는데, 그쵸? 왜냐면 술 먹고 왔더니 저 뭐 김태희 닮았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그래, 그래. 그럼 술독에 빠져 사세요. <laughs> 완전 여기서는 라뮤님 괴롭히시듯 그러시더니 와, 매니저 채창에서 세상에나. 우리 매니저분들이랑 열혈 팬분들이 저 되게 많이 아껴주세요. 괜히 채팅창에서만 센 척 하시는 거예요. 아이린을 안 좋아하게 외칩니다. 더 예쁘십니다만 김태희 누나는 건들지 맙시다. 제가 건든 게 아니에요. 저는 제가 감히 그분들을 닮았다 생각 안 하죠. 어머머머, 그때들 저 아니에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살다 살다 목소리와 얼굴이 둘 다 이렇게 예쁜 사람 처음 만나보네요.
내가 말한 거 아니죠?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채팅창에 올라와요. 어떻게 그럼? 저는 채팅창을 읽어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고 채팅창을 읽어야 우리를 소통을 할 수 있는 건데. 라면은 결백하다. 결백하다. 나는 시키지 않았다. <laughs> 시키지 않았다. 지금 이 방송은 숙취 해소 방송인가요? 아유, 뭐든 해소가 안 되겠어요? <laughs> 원래 좋은 걸 보고 좋은 걸 들으면은 마음에 힐링을 얻잖아요. 그런 거 아닐까요 싶어요. <laughs> 유튜브에서는 칭찬만 하는 건가요? 그건 아닌데 지금 제가 칭찬할 것밖에 없지 않아요? 이 방송 속방 맞나요? 자다가 피식하면서 깨겠네. 웃음을 드린 거죠. 우리 어디 가서 잘 웃지 않잖아요, 요즘. 세상이 너무 각박해서. 피식하고라도 웃는 게 어디예요? 밥해야 하는데 나갈 수가 없네요. 나 들고 나가. 같이 가. 내가 밥 가르쳐줄게. 일단 쌀을 씻어요. 첫 번째 물은 버리고 또 씻어요. 두 번째 물은 보관해 두세요. 찌개 끓이시면 돼요. 또 씻어요. 세 번째 물이 나오죠. 그거는 어떤 분들은 식물에 뿌리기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주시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그리고 이렇게 손을 대서 손등이 잠길랑 말랑 딱 그만큼만 물을 넣고 밥을 하시면 되죠. 주인님이 누나보다 잘하실 것 같은데요. 아, 유부녀니까. 아니, 제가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면서 학교를 정말 일찍 갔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제가 제일 일찍 일어났는데 중학생인데 새벽 5시에 일어났어. 그래서 이제 새벽에 항상 밥을 내가 했어.
갓 지은 밥을 워낙 식구들이 다 좋아하셨어서 심지어 저희는 그때 밥솥에다 안 하고요. 냄비에다 했어요. 냄비밥을 좋아해서요. 그 냄비밥을 하면은 밑에 누룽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냄비밥을 해놓고 씻고 나오면 이제 엄마가 깨시고 다음 아빠가 깨시고. 대박이다. 그때부터 일했네. 아, 그게 일이었군요. 그렇군요. 그리고 저는 학교에서 가장 일찍 등교를 하긴 했었어요. 이유는 여기까지 얘기하면 나 되게 예쁜 학생 같았지. 이유는 이제 <laughs> 그 실내화 주머니를 들고 다니기 싫어서 신발을 신고 올라가서 교실에서 실내화를 갈아 신어도 되는데 앞에서 실내화를 갈아 신기 귀찮고 실내화 가방을 들고 다니기 싫은 거야. 그래서 제일 일찍 등교했어요. <laughs> 선도부보다 더 일찍. 라뮤님도 속방이라 분위기 급변하는 것도 대단하고 시청자분들도 채팅이 급변하는 거 보면 역시 그 BJ의 그 시청자네요. 우리 짱이지 그때들. 우리는 진짜 다중인격자들이야. <laughs> 와, 완전 천상 결혼하시면 현모양처 되시겠어요. 여자 여자 해요. 아까 그렇게 말씀하시던 분들이 나를 엄청 비웃으시네. 누나 20대일 때 방송 봤었는데 저도 이제 30대가 됐어요. 그러지 마. 나 방금 27살 같다 그랬는데. 어떤 분이 27살 같다 해주셨는데. 온현우님 리할롱. 성우 지원해 본 적 있어요? 해보고 싶어요. 한번 해보고 싶어요. 성우라는 직업은 꼭 해보고 싶은데 연기를 잘해야 된대요. 팔자에도 없는 연기를 그래서 못 해보고 있죠. 아까 27살이라고 한 거 취소할게요. 왜죠? 왜일까요?
해봐요, 도전. 해보고 싶어. 근데 성우 하려면 성우 학원 이런 데 다녀야 된대요. 27살보다 더 낮춰야겠네요. 몇 살? <laughs> 더 안 낮추셔도 돼요. 괜찮아요. 지금도 충분히 차이가 나요. 조금, 살짝 비스무리하지만. <laughs> 근데 그대들도 진짜 깨방할 때랑 속방할 때랑 채팅 분위기가 다르긴 하네요. 왜 그럴까, 우리? 우리는 처세술에 강한 사람들인가? 좋게 표현하면? 카멜레온 같은 사람들인 거지. 이런 분위기에선 이런 모습으로, 저런 분위기에선 저런 모습으로. 어떻게 그러지? 신기하네. 저야 식구들이랑 아침에 막 깨방정 떨면서 있다가도 딱 집 밖으로 나오면 바로 차도녀. 수업 가서도 바로 차도녀. 상냥하고. 근데 그대들도 그러신가 봐요. 다중인격. <laughs> 제 생각엔 아침반이랑 저녁반이랑 시청자가 교대돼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까 계속 우리 웃고 떠들던 분들은 다 주무시는 거고, 주무시고 오신 분들이 이 방송을 오늘 처음 보는 것처럼 보시는 거고, 일리 있다요. 불면증 환자를 위한 라디오 방송 DJ로 진출 기원합니다. 그것도 해보면 좋죠. 네, 감사합니다. 영광이에요. 라디오는 제가 성우도 그렇고 라디오도 그렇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 없이 목소리만 나오잖아요. 꼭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되게 매력 있지 않아요? 이렇게 목소리만으로 소통도 하고 뭔가 메시지도 전달하고 연기도 하고, 연기는 자신 없지만 뭔가 감정을 공유하잖아요. 교감하잖아요. 참 좋을 것 같긴 해요. 유튜브를 라디오로 하자니까요. 레알 꿀 아이템인데. 그러기엔 또 여기가 좀 아깝고. <laughs> 아까 술 먹으면 아이린, 서현진, 김태희 나오는데 안 아까워요? <laughs> 아깝지 않아요? 성우하시면 좋겠다. 해보고 싶어요. 연기하는 성우 말고도 있어요. 있긴 한데 일단 성우가 되기 위해선 연기력을 갖춰야 한대요. 근데요, 라디오로 먼저 라뮤님 목소리를 알게 되더라도 왠지 라뮤님의 얼굴이 상상될 것 같아요. 그거 되게 부담된다. 뭔가 내 얼굴이 아닌 또 다른 얼굴을 상상하면 나중에 진짜 제 얼굴을 보고 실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실망할 얼굴은 아니긴 한데 <laughs> 내가 엄청 예뻐 보이는 얼굴도 아니긴 하지만 실망할 얼굴은 또 아니긴 하지. 좀, <laughs> 괜찮네. <laughs> 네. 인정? 감사합니다. 라디오만 하기에는 미모가 너무 아까워요. 아이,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속방하자고 하신 분 누구예요? 이분 속방하면서 텐션 최대치로 끌어올리셨는데. 저요? 아니에요. 지금 속방 벌써 한 30분 돼가고 있죠? 얼마나 차분하게 잘하고 있어요? 말은 조금 빠를 수도 있겠다요. 이게 일단 올려놔 보고 게시를 할지 말지는 모니터를 좀 해볼게요. 우리야 지금 깨방을 하다가 속방을 하는 거니까 훨씬 속방 느낌이 든다 하겠지만 이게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다른 속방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은 유독 이 영상만 튀게 들릴 수도 있으니까 말의 속도보단 드립이 드립친 거 없는데요. 속방의 내용보다는 본인 자랑이 70% 이상이라 유튜브에 가능할지. 아니 뭐 제가 패드립을 한 것도 아니고 야한 드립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팩트만 말했는데요. <laughs> 속방, 깨방 무슨 의미인가요? 제가 처음이라서. 속방은 속삭임으로 재워드리는 방송입니다. 현재 ASMR의 시초죠. 그리고 깨방은 깨방정 떠는 라뮤 방송이에요. 예전에는 이 깨방정 방송이 개망방이었어요. 개망하는 방송. 그냥 뭐만 하면 말리고 뭐만 하면 다들 그냥 웃겨서 자지러지는 방송. 근데 이제 여자 BJ인데 여캠인데 제목을 개망방이라고 하는 게 조금 없어 보여서 깨방이라고 <laughs> 지었죠. 네, 화장하면 막 망하고 짜장면 시키면 짜장면 갑자기 머리에다 쏟고, 네, 막 노래 부르다 경찰 오고 그런 개망방. 깨방이란 이름은 오히려 나중에 지어진 이름이에요. <laughs> 네, 별일 다 있었죠. <laughs> 아무래도 6년 넘게 방송하니까 별별 일이 다 있죠. 너무나 막장이네요. 그래도 저는 아프리카에서도 사건 사고 한 번 없이 구설수에 한 번도 안 오르고 방송 잘해왔죠. 이건 다 그대들 덕분입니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오글거리기. 자본 미소예요. 자낫미, 자본이 낳은 미소. 구설수 오르셨는데 예쁘다고. 하, 또 어디에서 그게 그런 구설수. 아, 나 정말 <laughs> 진짜 참하다. 참하죠. 감사합니다. 잘하시는 애교 드립 부탁드려요. 아잉 자기야 뭐 이런 거요. 아잉 자기야. 나 예쁜 척하니까 재수없지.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쁜 척하는 거라고 하니까는 라뮤도 힘들어. 풍덩 <laughs> 라뮤랄라님께서 222개 티로리 티로리로리로 잉 라뮤 애교 잉 잉 앙 고마워요. 고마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다 올라간 건가요? 이제 올려야죠. 이거 끝내면. 아침반의 시급이 더 높은가요? 채팅 수준이 다르네요. 그러니까 그대들은 자꾸 나랑 새벽 시간에 오래 있는다고 나를 우습게 여기지 마. 얼마나 아직도 나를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마워요, 그대들. 감사합니다. 이제 새벽 내내 제 방송 봐주셨던 분들은 잘 주무시고, 이제 막 깨신 분들은 조금 쉬시다가 오늘 하루 알차게 잘 보내시옵소서. 저 이제 한 30분 채웠으니까 갈까요? 오른쪽 상단에 추천 눌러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유튜브 구독 눌러주신 분들, 채팅해주신 분들, 그리고 유튜브 좋아요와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늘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격하게 아껴요. 고마워요. 잘 자요. 3, 2, 1.